와, 사랑하는 양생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자, 여러분 요새 재밌는 신작 애니메이션들이 쏟아지고 있어서 하루하루 너무나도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데요. 휴대폰 거치대도 사고 거의 뭐 시체처럼 누워가지고 애니메이션만 봤는데 즐겁게 애니메이션을 시청하다가도 계속해서 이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아, 쓰레기 애니메이션 봐야 되는데. 무의식적으로 저런 생각이 든다는 것 자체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 같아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쓰레기 애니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쓰레기 애니메이션이 무엇이냐. 일단 싸지르고 본 천하제일 쓰레기 애니 리뷰 줄여서 일싸천리. 와, 진짜 이번엔 쉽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는 하다하다 스님이랑 연애를 해버리는 애니메이션 승려와 나누는 색욕의 밤입니다. 일단 스토리, 동창회가 한창이라 시끌벅적한 어느 술집 안 추억에 잠겨있는 듯한 모습의 이 소녀는 오늘의 주인공 후카타니 미호. 후카타니가 이렇게 센치해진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동창회에는 학급위원회를 같이 하면서 사랑에 빠지게 된 fall in love한 학창시절의 첫사랑 쿠조도 참석을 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 후카타니에게 자상하고 신사처럼 대해줬던 쿠조에게 어쩔 수 없이 계속 눈이 가기 시작합니다.
彼女いるのかな。
いつまで帽子かぶってんの？
あ、
あ、おい、こら。
네? 친구가 모자를 벗기자 거기에는 사이타마가 머머리가 있었는데요. 네, 알고 보니까 쿠조는 집이 절이었습니다. 쿠조가 스님이라면 앞으로 독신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실망해버리는 후카타니. 후카타니야, 너 이번 동창회에서 어떻게 해보려고 그랬었니? 그렇게 잘생긴 남자와 재회해서 드라마틱한 연애를 한다는 부푼 꿈을 안고 있던 후카타니는 그대로 flag가 꺾여버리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술이나 조지게 마셔버리는데요. 시간이 조금 더 흘러가고 몸도 제대로 못 가는 정도로 술을 너무 많이 마신 후카타니는 비틀대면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こんな時に迎えに来てくれる彼氏もいない。初恋の人は坊主。
おい、大丈夫か？
あ、変なの。坊主のくせにまつげめっちゃ濃い。
야, 솔직히 말해봐, 너 스님이라서 좀 그런 게 아니라 대머리라서 싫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무튼 후카타니가 힘들어하고 있을 때 우연인지 쫓아온 건지 쿠조가 후카타니를 부축해줍니다. 대머리 주제에 눈썹이 짙다는 개 도라이 같은 발언을 하는 후카타니는 그대로 정신이 있는데요.
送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
コップ、適当に使うぞ。
九条くん、安心したよ。
결국 집까지 후카타니를 데려다준 쿠조군. 후카타니는 자기가 곤란할 때 항상 도와줬던 쿠조가 옛날 그대로라 안심했다고 말을 하는데요. 스님이라서 그런지 더 신사 같습니다. 그렇게 물을 떠온 쿠조는 후카타니에게 마시라고 권해주는데,
僧侶の前に俺だって男だよ。
あ、
야, 너 뭐해? 야. 갑자기 노딱 먹이려고 작정을 한 쿠조의 급발진. 뜬금없이 물을 입에서 입으로 댐 오픈을 해버리는데요. 이거 볼 때 제가 파워에이드 마시고 있었는데 쿠조의 급발진 보고 바로 파워에이드 뿜어버렸습니다. 제 책상 위에 이쁜 무지개가 펼쳐졌는데요. 그렇게 본격적인 승려와 나누는 색욕의 밤이 시작됩니다. 후카타니는 신성한 직업을 갖고 있을 텐데 이런 짓을 해도 되는 거냐고 생각을 하는데, 그 생각을 읽기라도 했는지 쿠조는 자신도 유혹을 당하면 욕정을 한다고 지금 이 상황이 평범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僧侶だって恋愛するし、結婚もするし、クスだってするよ。
야, 진짜 쿠조 <laughs> 개 씹노빠꾸입니다. 거의 뭐 미친놈인데요. 사실 따지고 보면 후카타니가 딱히 유혹을 한 것도 아니거든요. 너 후카타니가 신고했으면 어쩌려고 그러냐. 아무튼 그렇게 후카타니와 쿠조의 뜨밤이 시작됩니다. 네, 뭐 스토리는 뒤에도 많지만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좀 이따 차츰 얘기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애니는 쓰레기입니다. 이제 이 애니메이션이 어째서 쓰레기인지 하나하나 양파 까듯이 까보도록 하죠. 자, 이 작품의 아이덴티티 그 자체인 스님. 사실 주인공인 쿠조를 스님으로 설정했다는 이유만으로 일싸천리 카테고리에 넣은 것은 아닙니다. 보통 이제 앞에서 스토리 설명드렸던 1, 2화만 봤을 때 앞으로의 전개가 후카타니는 대학교를 다니고 평범한 일상 속에 스님인 쿠조와 데이트를 하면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엉뚱하고 달달한 에피소드를 다룰 줄 알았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전개될 것이라고 예상을 할 텐데요. 이렇게 무난하게 갔다면 오히려 신선해서 재밌었을 수도 있어요. 스님이랑 데이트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뭐 다들 뭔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3화부터 저의 예상을 아득히 초월해버립니다. 후카타니와 쿠조가 뜨밤을 보낸 다음날 쿠조는 후카타니를 자신의 집인 절로 데려가는데요.
ただいま、母さん。
お客様？
거기에는 수상할 정도로 젊은 모습의 쿠조의 어머니가 반겨주시고 거의 뭐 20대 초반이라고 해도 믿을 비주얼인데요. 존나게 얼탱이가 없으시겠지만 초등학생 그려놓고 엄마라고 우기는 것보단 나으니까 일단 봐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3화의 타이틀이 등장하는데요. 샤방한 효과음과 그렇지 못한 제목. 제목부터가 일단 존나 노빠꾸인 게 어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 어이없어 하긴 한참 이른데요.
紹介します。婚約者の深谷美桜さんです。
개뜬금없이 후카타니를 혼약자라고 부모님께 소개하는 쿠조. 당연히 사전에 말도 없이 들이닥친 이 상황에 후카타니는 존나게 얼탱이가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불과 이번화 시작 30초 만에 일어난 상황인데요. 아, 참고로 일본에서는 승려도 결혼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고는 합니다. 뭐 그거는 뭐 알 바 아니고, 아무튼 쿠조의 아버지는 후카타니에게 절간에 들어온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는 알고 있냐고 물어보는데, 후카타니가 벙쪄있을 동안 쿠조가 이미 서로 합의가 끝난 이야기라며 후카타니가 말할 틈조차 주지 않습니다.
心から愛しています。
야, 너네 거의 어제 만난 거나 다름없잖아. 쿠조의 사랑 고백에 후카타니는 그런 말투로 말하는 건 기쁘지 않아 라고 생각합니다. 여자 마음을 모르는 쿠조 미워. 좀 더 애정을 담아서 말해줘. 아니 씨불, 지금 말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 지금 이 상황에 너 상황 파악이 안 돼? 너 병신이야? 그렇게 부모님과의 자리가 마무리되고 한술 더 떠 쿠조는 더 어이없는 말을 던집니다.
ごめん。先に言ったら絶対断られると思ったから。
うん、まあ。
말했으면 거절당할까봐 그냥 말 안하고 데려왔다는 쿠조. 이건 뭐 노빠꾸를 넘어서 그냥 사이코패스 아님? 쿠조는 미안하다고는 하는데 사과로 닫으면 법은 왜 있고 경찰은 왜 있니? 그런데 그런 쿠조의 말에 후카타니는 또 납득을 합니다. 제가 보기엔 쿠조도 병신인데 후카타니가 더 병신이에요. 아무튼 쿠조는 앞에 말에 이어 계속해서 말하는데요. 그냥 요약하자면 쿠조의 아버지는 쿠조가 한 사람분을 하는 제대로 된 사람이 되길 원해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혼약자로 후카타니를 데려왔다는, 아니 근데 이게 앞뒤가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아무튼 쿠조는 그러한 이유 때문에 데려왔긴 해도 결혼하면 소중히 여길 자신은 있으니까 일단은 잠시 동안 자신을 혼약자로 있자고 말합니다. 씨발 뭐 말하는 거 보면은 후카타니한테 선택지가 없어요. 자, 내가 아빠한테 잘 보여야 돼서 너 데리고 온 거야. 그러니까 섭섭하지 않게 잘 해줄 테니까 조용히 혼약자로 있자, 알겠지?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고민을 해보고 있는 후카타니. 야, 이거 그래, 이거 고민 안 하면 진짜 사람 새끼 아니지. 아니 진짜 뜬금없이 절 며느리가 되게 생겼는데 이거 당연히 고민을 해야겠죠. 그런데 후카타니는 마음속으로 지금까지 줄곧 쿠조군을 좋아해왔어 이 지랄을 하는데 속마음을 살짝 보니까 약간 이미 살림 차린 느낌입니다. 예, 그냥 얘네 답 없어요. 이렇게 보니까 그냥 둘이 잘 어울리는 한 쌍인 것 같습니다. 바로 그때 쿠조의 어머니가 말을 거는데요.
ちょっと見てほしいんだけど。急いで用意したから全然ちゃんとしてないんだけど。
ああ。
どうかしら、二人のお部屋。
바로 신혼방을 꾸며버린 어머니. 여기 등장인물들은 뭐 추진력이 거의 뭐 우주를 뚫어버리는 수준인데 어머니는 후카타니에게 자신의 집이라고 생각하고 편히 있으라고 하고 나가고, 어머니가 나가자마자 쿠조는 후카타니에게 벽쿵을 시전합니다. 그 쿠조야, 지금 이거 분위기 십창난 상황인데 그렇고 그런 분위기로 바꾸려 하는 건 아니지? 그냥 벽에 있는 모기 잡은 거지? 그치? 에이, 눈치가 있으면 그런 짓은 안 하.
せっかくだし、子作りの真似でもしてみる？
子作り？
야, 이 개새끼야. 이왕 이렇게 된 거 같이 애 만들기 시늉이라도 해보자는 쿠조. 야, 너 시늉만 할 거 아니잖아 이 미친놈아. 그런 노빠꾸 쿠조의 행동에 후카타니는 또 심쿵을 해버리고 쿠조는 후카타니의 귀를 빵빠레 먹듯이 핥아. <laughs> 아, 여러분 진짜 못하겠어요. 이거 봐야 돼요 끝까지. 아, 진짜 이거 쉽지 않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끝낸 게 더 아깝긴 하다, 그쵸? 예, 그냥 제가 고생해야죠. 그렇게 쿠조와 후카타니의 알 수 없는 노빠꾸 결혼 라이프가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네, 시간이 정확히 7화까지 흘렀습니다. 중간에 쿠조와 후카타니 사이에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지만 그냥 결론은 둘이 진짜 혼약자로서 잘 지내보기로 합니다. 이 애니메이션이 진국인 이유는 이제부터 나오는데요. 후카타니는 대학생이기 때문에 절에만 있던 건 아니고 학교 생활도 열심히 했는데 어느 점심시간 후카타니에게 누군가 말을 건넵니다.
先輩、資料預かってるので共同スペースに置いておきますね。
후카타니를 선배라고 부르는 이 남성의 이름은 유키타카. 후카타니와는 모르는 사이인데 친구의 말을 들어보니 교수의 조수로 인기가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요. 과제 자료 때문에 말을 건 유키타카는 갑자기 뜬금없는 말을 꺼냅니다.
今新勝寺の九条さん家にいたりする？
何？
あ、俺も昔あの辺に住んでたんで。
갑자기 쿠조네 절에서 머무냐고 물어보는데요. 네가 예전에 그 주변에 살았던 말던 알바 아니고 처음 보는 사이에 왜 볼을 쓰다듬고 가냐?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이상한 애들밖에 없어. 일단 후카타니는 자신과 일면식도 없는 유키타카가 어떻게 쿠조와의 관계를 아는지 궁금했는데요. 시간이 조금 흘러 쿠조가 있는 절로 돌아온 후카타니,
先輩、みーっけ。
아니 <laughs> 너가 왜 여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이거 완전히 도라이 새끼인데요? 야, 그거 불법 침입이야. 보아하니 유키타카는 후카타니에게 미처 가져가지 못한 학급 도서를 전해주러 온 모양인데 두 사람은 만난 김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합니다. 유키타카는 이 절이 예전에 살았을 적과 똑같다면서 어떻게 변한 게 없냐고 말하는데 후카타니는 그런 유키타카의 말을 듣고 이 주변에 살았었냐고 물어봅니다. 그 말에 유키타카는
先輩がいるなら戻ってきてもいいかな。
何してる、雪高。
久しぶり、兄貴。
네, 뭐 대충 예상은 하셨겠지만 유키타카는 쿠조의 형제로 저를 잊고 싶지 않아 가출을 했던 것이었는데요. 막무가내인 동생이 아직 애라고 생각한 쿠조는 당연히 유키타카를 달갑게 생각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작중에서 유키타카가 후카타니를 왜 좋아하는지, 왜 유혹하는지, 왜 이렇게 씹 저급한 멘트로 질척이는지 이유가 전혀 나오지 않는데요. 계속해서 형인 쿠조 보란듯이 후카타니에게 스킨십을 하고 후카타니를 유혹합니다. 도서관 카드를 돌려줄 때도 굳이 거의 back hug로 돌려줘버리는 우리의 유키타카짱. 그렇게 위태로운 사이가 계속되다가 쿠조와 유키타카는 결국 맞짱을 떠버리려고 하는데요.
頼むよ、深谷。もうちょっと危機感持ってくれ。
私？
会って間もない男を信用しすぎだ。
だって弟さんだし。
弟でもだ。
그래, 이건 물론 유키타카도 잘못한 건데 후카타니도 문제가 있어. 아니 씨벌 저렇게 성추행을 하는데 거부의사라도 밝혀야지 저걸 다 받아주고 있습니다. 쿠조는 유키타카에게 당연히 화가 났지만 후카타니에게도 화가 잔뜩 났는데요. 연애는 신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후카타니의 그런 갈대 같은 행동들에 쿠조는 실망이라면서 후카타니를 몰아세우고, 후카타니는 자기는 그저 무서워서 저항을 하지 못한 것이라고 믿어달라고 말합니다. 그 말에
じゃあ信用させてよ。雪高の前でセックスできる。
<laughs> 야, 너 뭐해? 이거 완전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니 너가 누구의 것인지 증명하려면 유키타카 앞에서 야스를 해야 한다는 걔 등신 버러지 새끼 같은 대사를 남발하는 쿠조. 야, 너 솔직히 말해봐. 너 히토미 준내 봤지? 그러고는 갑자기 후카타니에게 입술 박치기를 박습니다. 후카타니는 그런 쿠조를 당연히 거부하는데요. 아니 어떤 미친 여자가 저기서 가만히 있어. 자신은 물건이 아니라면서 쿠조를 밀치고 뛰쳐나가버리는 후카타니. 아주 막장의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시간은 흘러 다음날 아침이 되고 어제 있었던 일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잔 후카타니는 극심한 어지러움을 느꼈는데요. 그런 후카타니의 책상에는 어떠한 메모가 적힌 A4 용지가 있었습니다. 그래, 쿠조가 미안하다고 적은 편지가 아닐까요?
お母さん。はい、教師教習って何ですか？それじゃあ10日くらいで戻ってくるんですね。
쿠조가 교사교수에 다녀온다는 말을 적어놨던 것인데 어머님은 교사교수는 정식으로 승려가 되기 위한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근데 지금 이 타이밍에 가는 게 맞아? 지금 상황이 이런데 열흘 동안 쳐 다녀온다는 쿠조, 후카타니는 또 열흘이면 온다는 말에 다행이다 이지랄을 하고 있습니다. 참 제정신인 캐릭터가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렇게 뭐 뒤에는 유키타카가 또 유혹을 하지만 자기는 쿠조만을 좋아한다고 뿌리치고 쿠조가 돌아오고 또 사랑을 나누면서 애니메이션은 끝이 납니다. 아 진짜 너무 어지럽다. 정신나간 스토리에 이어 수위도 장난이 아닌데요. 사실 이 애니메이션은 통상판과 무삭제판이 있습니다. TV에서 실제로 방영을 했었던 통상판은 후카타니와 쿠조가 그렇고 그런 짓을 할 때 보통 쿠조가 온갖 똥폼을 다 잡고 있는 일러스트를 보여준다거나 종을 치는 걸 보여준다거나 소리만 나오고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는데요. 하지만 블루레이 OTT로 업로드된 무삭제판은 그러한 장면들까지 다 보여주면서 거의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위를 보여주는데 그냥 야동이에요 이거. 솔직히 쓸데없이 엔딩곡이 좋기도 하고 작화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굳이 이걸 <laughs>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어야 하나 의문이 들긴 합니다. 아니 스토리가 진짜 일단 스님이랑 연애하는 건 그렇다 치고 동생이 나오면서 이게 제정신이 아니에요. 아니 동생은 도대체 여주를 왜 좋아하는 거야? 아니 이유가 단 한 줄도 설명이 안 나와요. 형에게 복수하기 위해서라고 하기에는 진짜 진심으로 대하는 장면들이 여러 등장하는데 이게 앞뒤도 안 맞고 거기에 갑자기 유키타카가 보는 앞에서 야스를 하자는 쿠조도 개 등신 버러지 새끼입니다. 아우 진짜 말도 안 나옵니다. 마무리로 진짜 하나의 3분짜리 쇼트 애니메이션이라 다행이지 이거 24분짜리 분량이었으면 정신줄 났습니다. 아니다. 3분이어도 이미 정줄 놓은 것 같네요. 조졌습니다 지금. 아까 파워헤드 뿜은 거 치워야 되는데 시벌 쿠조야 너가 좀 대신 닦아줘라. 너 때문이잖아. 진짜 이때까지 학원앤썸이나 석고보이즈 등등 별의별 정신나간 컨셉의 쇼트 애니메이션들을 많이 봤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린 승려와 나누는 색욕의 밤에는 독보적인 원탑 정신나간 애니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리뷰를 보면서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심심할 때 그 댓글 보면서 좀 힐링 좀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애니메이션은 정말 다행히도 국내에는 판권이 없고 일본 D 애니메이션 스토어에서 구매하셔서 시청하셔야 합니다. 뭐 보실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참고만 하시라고요. 제가 뭐 스토리 설명 다 해드렸으니까 뭐 굳이 보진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말해봤자 입만 아프고 파워헤드도 치워야 하거든요. 또 추천해줄 만한 쓰레기 애니메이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애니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무삭재판 뭐 중간에 그렇고 그런 장면들이 많아서 좀 뭐 좋긴 하더라고요.